이쪽은 올드 상하이라고 그 노스브리지의 유명한 푸드코트예요. 아시안 음식점 위주로 좀 모여 있고 가격이 다른 데에 비해서 좀 저렴한 편입니다. 푸드코트 바로 뒤쪽으로 지나가게 되면 어, 차이나타운하고 연결돼 있어서 아시안 음식들 먹고 싶은 분들은 많이 이용하고 있는 노스브리지의 좀 유명한 그 푸드코트 중에 한 곳입니다. 방금 얘기했었던 올드 상하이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어, 오늘 여기 한국 식당인데 오늘 문을 닫았네요. 신기하게. 아마 아, 다섯 시까지 오프였구나. 조금 있으면 다시 또 문을 열 것 같습니다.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어서 다른 음식들에 비해서 오히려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마가렛 리버는 되게 비싼 편이거든요. 어, 방금 얘기했듯이 약간 중국하죠. 딱 나오면은 여기 중국 식당들이 또 모여 있는 곳인데 어, 밤에 되면은 더 유명한 곳입니다. 밤에 돼서 뭐 새벽 한 두 시, 세 시까지 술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항상 애용하는 차이나타운. 여기가 차이나타운 입구 쪽이거든요. 지금 이 문이 차이나타운 입구입니다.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, 이쪽 골목, 저쪽 골목 양쪽 두 군데 있는데 어, 늦게까지 술 드시는 분들이 보통은 저쪽 뒤쪽으로 좀 많이 가시고, 이쪽은 음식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렴하고. 그래서 요즘은 좀 이쪽으로 사람들이 더 많이 오는 편이긴 합니다. 저쪽에 한국도 식당도 보이긴 했는데, 예, 그래서 퍼스에서 좀 늦게까지 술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차이나타운 이쪽으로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이쪽이 실질적으로 퍼스의 제일 중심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야간 스퀘어라는 곳인데 이쪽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고 야간 스퀘어가 밤이 되면 좀 더 멋지거든요. 이게 완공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. 우주선 그런 걸 형상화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, 이렇게 보면은 뭔가 싶기도 하고 좀 복잡하기도 하고 그런데 밤에 그 불빛 좀 켜지고 그러면은 좀 더 예쁜 편입니다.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퍼스도 서호주의 주도기 때문에 큰 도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생각보다 퍼스에 오신 분들이 한적하고 그렇게 도시 느낌이 안 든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지금 시간이 거의 다섯 시 정도가 돼서 퇴근하는 시간이라서 보통 때보다 좀 사람들 많은 편입니다. 전광판인데 어 예전에 저걸 보고서 지다 말았나, 건물을 왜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다 졌다고 합니다. 한국 국기 보이나요? 여기에 보면 시스코, 이쪽에 보면은 퍼스 버스스탑, 그 버스 정류장, 큰 정류장이 있어서 약간 그 서울역 뭐 이런 느낌처럼 여기 퍼스역, 퍼스역입니다. 건물이 심오하죠? 복잡하기도 하고.
누차 얘기하지만 밤이 되면 예쁜데 낮에는 모르겠습니다. 확실히 밤이 되니까 이 조명도 불빛이 색깔이 계속 변하거든요. 설계자가 저거는 뭐 우주인으로 일부러 만든 건가? 약간 우주인 느낌인가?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뭐 그런 것까지 의도를 했다면 나쁜 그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음, 분위기도 좋. 이곳은 실질적인 퍼스의 중심가이고, 어, 퍼스의 진짜 시티의 한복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전에 위너가 뭐 퍼스에 잠깐 와서 꽃보다 청춘 촬영할 때도 뭐 타겟에서 뭐 옷 사는 거 이런 거 좀 영상에서 보여줬었는데 그곳이 여기입니다. 여기 보면 타겟이 있는데, 타겟. 아, 내가 그 호주의 어, 백화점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이어하고 각종 쇼핑 센터들이 여기에 좀 많이 들어서 있고, 퍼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확진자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영 명을 계속 기록을 했었고, 저번에 그 코로나 확진자 한 명 나왔다고 해서 일주일 동안 어, 퍼스 락다운 시켰었는데, 그 정도로 어, 코로나의 그 영향을 지금은 그래도 그 한 명 이외, 이후에 없는 편입니다. 그래서 좀 안전한 곳. 그래서 지금 사람들 보면은 거의 마스크를 쓰지 않고 다니고 있죠. 좀 축복받은 도시라고 그래서 다른 곳에서, 다른 그 도시, 큰 도시에서도 어, 퍼스같이 이렇게 좀 안전하다고 그래갖고 좀 많이 이쪽으로 좀 오는 편에 있습니다. 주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코로나 뭐 이런 상황이어서 뭐 이쪽 골목에서 노래를 부르거나 아니면 춤을 추거나 공연을 하는 그런 걸 좀 보기 힘든데, 근데 평소 뭐 보통 때 주말 같은 때 오면은 여기에 그 뭐 노래 부르거나 아니면 공연을 좀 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공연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좀 이 골목골목에서 공연하려고 많이 하고 있어요. 어, 예, 여기가 마이어고, 마이어는 뭐 호주의 백화점이라고 보면 됩니다. 보면 제이비 하이파이라고 있는데, 제이비 하이파이는 호주에서 유명한 전자제품을 파는 그런 가게입니다. 그래서 위너가 저 전에 그 퍼스 와서 영상 찍었을, 찍었었던 데가 지금 제가 지나가고 있는 퍼스 시티 한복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Feels so good. 야.
어, 여기는 퍼스에 오시면은 대부분 오시는 런던 코트라는 곳인데, 영국의 그런 그 분위기, 영국의 그 골목 같은 그런 느낌을 여기에서 퍼스 안에서도 갖고자 만들었다고 하네요.
어, 예전에 여기 런던 코트 안에 그 뭐 보석이나 아니면 기념품 뭐 이런 것들 좀 많이 파는 곳이었는데 지금 뭐 워낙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좀 가게들 좀 많이 그 빠진 그런 느낌이네요. 예전에 보면은 이런 좀 기념품이나 아니면은 좀 아기자기한 뭐 이렇게 그리고 뭐 주얼리 같은 거 이쪽 골목에서 좀 많이 팔았거든요. 천구백삼십칠 년에 만들어진 곳이라고 하네요. 네, 이쪽 골, 골목 지금 이렇게 보이는 골목이 어, 다거든요. 이쪽에서도 보면은 골목이 되게 짧죠? 이렇게 긴 편이 아닌데 이게 다예요. 되게 짧은 편이어서 런던 코트라고 해서 정말 큰, 어, 런던의 뭐 한복판 거리를 생각하시고 오시면 약간 후회스럽기도 하시는데 이렇게 지금 주얼리 뭐 이렇게 보석들 좀 많이 팔죠. 그래서 좀 값비싸고 뭐 이런 것들 좀 많이 파는 곳입니다. 그래서 뭐 기념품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좀 가격이 좀 다른 데에 비해서 하는 편이에요. 지금 머리 자르시는 분도 계신데, 어, 사십 불이네. 헤어컷 비용이 사십 불이죠. 그만큼 좀 비싸요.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 한 삼만 오, 육천 원 머리 자르는데 가격이 꽤 하죠. 어, 입구는 원래 이쪽인데 저쪽 뒤쪽으로 와도 상관없고 이쪽으로 와도 상관없고, 확실히 런던의 그런 느낌을 갖고자 저렇게 좀 문양들이 런던스럽긴 하죠. 런던. 아까 전에 제가, 어, 소개해드렸던 뭐 공연 많이 하는 그쪽 골목 바로 옆 골목이거든요. 그리고 이쪽 골목에서 바로 런던 코트를 좀 볼 수 있고, 그리고 이쪽 골목도 똑같이 쇼핑이나 뭐 이런 거 좀 할 만한 곳이 되게 많이 있고, 음, 그래도 건물들이 다른 데에 비해서 약간 고풍스럽다라고 해야 되나? 유럽식 스타일의 건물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래도 좀 볼만한 곳, 퍼스에서. 그래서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면 뭐 호주에 계신 분들도 그렇지만 한국에 계신 분들 오셔서 퍼스 구경 하셨으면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.